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저는 KBS 아침마당 박서진을 이겨라에 출연했던 기찬남자 기찬이라고 합니다. 자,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한량가 할 건데 제가 풍악을 한번 울려라 한 번만 해주셔요. 잘하시나 못하시나? 자, 풍악을 아니 울려라 이게 아니고요. <laughs> 풍악을 하면 배에 힘 빡 주면서 울려라 이렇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풍악을 울려라! 우리 엄마 잘하네. 일로 나 앞으로 나오셔. 선물 한 개 줄게. 예. 나오셔, 나오셔. 자, 야, 여기 있습니다. 엿드셔. <laughs> 엿드셔요. 예. 자, 풍악을. 자, 왼쪽부터 갑니다. 지름기당지 물려라 검은 고소리 이 한밤을 멋으로 채워라. 어동지도 부귀와 영화가 덧없고 흐르는 강물이 흐를까 대장부 인생 무엇이 더 필요하랴. 우리는 한량가. 자, 박수! 어찌밤 놀지 않으랴. 검은 독가락에 취한도 어스른 달빛에 취한다. 대장부 인생 무엇이 더 필요하랴. 다같이 어찌밤 놀지 않으랴. 한량아 다 같이 1, 2 한량가 박수 한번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우, 괜찮았어요? 신나세요? 즐거우세요? 무대 위에 박수 함성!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아, 누구야, 앵콜 누구야? 이리 나오셔, 나오셔. 선물 줘야지 또. 아이고. 고마워요, 언니. 거래처 있어요? 없어요? 이 언니, 저 뒤로 한번 봐보세요. 자, 이 언니 마음에 든다, 손. <laughs> 아니, 여자가 여자를 주면 어떡해요? 아, 큰일 났네, 그거. 너무 소리 질렀으니까 엿드셔. 자, 엿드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자, 평행선이라는 노래 할 건데, 혹시 가위 한 개 있나요? 가위? 가위. 있어요? 아, 갖다 줄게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똥나라에 사는 강아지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 형님, 선글라스 형님. 정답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형님. 어디서 오셨어요? 저, 뭐 거래처 있어요? 없어요? 아까 저희 누님 어때요, 저기? 우리 브라우스, 흰색 브라우스. 별로야? 알았어, 엿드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똥구, 몽, 몽, 몽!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퀴즈요. 자, 똥나라에 사는 고양이는 어떻게 우는지 아시는 분 손 번쩍 들고! 아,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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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이제 다 줘갖고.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형님, 여기요. 사랑해요. 예, 없어, 없어. 다 줬어. <laughs> 똥나라에 사는 고양이가 어떻게 우는지 아시는 분 손 번쩍 들고! 우리, 그렇지, 정답! 앞으로 나오세요. 머리에, 뭐야, 머리에 쿵수니 딱 달아갖고. 저 앞에 보고, 우리 관객들 보고, 자, 차렷, 경례. 박수! 우리 쿵수니 학원의 우리 회원입니다. 선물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들어가시고. 평행선 갈 건데, 우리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해 주실 게 있어. 이거 잘하시는 분께 제가 이제 100만 원짜리 상당의 선물 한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선 준비! 야! 하고 해야지. 자, 평행선 준비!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시겠죠? 제가 신호 주면 하셔야 돼요. 음악을! 출발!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끄럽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어이수! 자, 왼쪽부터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예,
끝없는 평행선. 헤매이라 갑시다. 자, 준비하시고 자, 왼쪽부터 갑니다. Let's go. 준비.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순 없는 거야. 평행선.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헤매이라.
기절해서 쓰러져. 박서진보다 더 잘하죠? 아, 박수 한 번 더 줘.
박수 한 번 더 줘. 어젯밤 이야기 한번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박서진이랑 얼굴도.
자, 음악을 음악 큐 해야죠. 음악 출발. 어젯밤에 난 내가 미워졌어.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될 수 없는 음악 소리 감출 수가 없는 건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나 혼자 가슴 아팠어. 내 친구들이 너의 손을 잡고 춤출 때마다 너는 기, 칼, 왜 모르니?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쉴 새 없는 음악 소리 끝나기를 기다리며 나 혼자 가슴 아팠어.
와!
자, 우리 여러분들 유튜브에 기찬남자 검색 한번 해주시면은 3,800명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뭐야?
자, 치킨 후라이드 양념 받아가시고 3,800번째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께 제가 댓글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기찬남자 기찬이었습니다. 자, 차렷 경례.